아, 상식이 없어.
1, 2, 3, 4, 5.
아는 게 하나도 없어.
기원전 8세기에서 기원전 3세기까지 중국 고대의 변혁의 시대를 뭐라고 할까요?
오케이, 잘 정확하게.
어?
꼰대가장 춘추 전국시대.
정답!
아이, 앞에 못 들었는데 그걸 맞춰버리면 어떡해.
그 왜 못 들어? 똑같이 말하. 난 들었는데? 이 듣는 귀가 상식이야.
땅이니까.
문제 드릴게요.
네.
프랑스의 물리학자이자 화학자입니다.
그렇지. 그렇지.
방사능 연구를 해서 최초의 방사성 원소 폴로늄과 라듐을 발견한 이 이름은?
어허.
이부장 노벨?
땡!
하, 말할까 말까.
아, 해봐. 아, 해봐.
어디 나라 사람이지? <laughs>
봉골레.
땡!
나 진짜 나갈게.
어, 나가 나가.
꼰대가장 퓰리처.
땡!
아니야? <laughs> 퓰리처 아니야?
어? 플리커.
땡!
프랑스. 아, 꼰대가장 앙리.
뉴트.
땡!
근데 뭐 방사능 개발했다고?
아니, 근데 자꾸 왜 물리학자만 나와?
유명한 사람인가요?
굉장히 유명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다 알만한 사람이에요?
네, 그렇습니다.
에디슨.
미국 사람이 에디슨은 뭐야? 쌍라이트 형제?
라이트 형제.
아, 라이트 형제.
쌍라이트는 뭐냐? 조치 아저씨. 조치 왕씨 아저씨가 쌍라이트.
이부장! 파브르. 아, 이거 곤충학. 이건 몰라. 이건 절대 몰라.
넘길게요. 퀴리 부인.
응?
아, 퀴리부인.
마리 퀴리요.
걔 그거 퀴리부인 이거 주사 맞던 애 아니야?
귀리 아니야 귀리? <laughs>
기린은 몸에 좋은 거.
현실적으로는 아무데도 존재하지 않는 이상한 나라.
응.
아.
이상향을 가리키는 말로 꿈의 장소를 일컫는 말.
나 알아 이거. 양보할게.
바로 새끼.
지금 두 개 중에 고민하고 있어. 잠시만요. 판타지.
땡!
아, 이거 아니면 그거 하나잖아.
이부장! 오아시스!
땡!
와, 사막에 물 먹는 거.
꼰대가장 파라다이스.
아, 맞아.
땡!
아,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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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야?
나 물파라야.
내가 파라다이스 주식에 물려서 아는데. 이씨.
꿈의 장소를 일컫는 말.
이부장! 사이버펑크.
땡!
나 나갈게. 꼰대가장 이래야.
땡!
이대야? 나 이대 나온 여자야! 오케이.
유토피아.
아! 아! 그 토끼 나오는 거.
유토피아.
아, 주토피아.
왜 세탁소 생각나지? 유토피아 들으니까.
크림토피아 뭐 그런 거? 너무 없어.
그리스 로마 신화입니다.
오케이.
아.
제우스와 세멜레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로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는 바카스라고 불리며 는 신의 이름은?
어허. 헤라 아니야? 어?
어?
카오스.
땡!
아이씨.
술의 신.
술? 그라가스.
땡!
롤 챔피언. 아니 바카스가 술이신 아니야?
이거 자오지 자오지.
아, 해.
네, 힌트는
듣고 그냥 넘어갑시다.
아, 넘어가요?
포도주.
아.
포도주의 신이라고 알려져 있죠, 뭐.
이거 짤 있잖아. 누구누구 네가 이 흥을 다 망쳤으니 책임져.
너 때문에 흥이 다 깨져버렸으니까 책임져.
자오지 자오지.
이부장.
장지지.
아리스토텔레스?
땡! 디오니소스.
아!
나 2점이지?
자,
1점이라고. 1이죠, 예. 1이지.
네.
나 왜 아직도 1이야?
문제 가겠습니다.
오케이.
음식입니다.
아, 이건 뭐.
아몬드 가루, 달걀 흰자, 설탕으로 만드는 지름 5cm 정도의 겉은 바삭하고 속은 부드러운 프랑스 고급 과자는?
아, 나 음식 잘 모르는데. 겉바속촉. 겉바속촉.
바게트.
땡!
나갑니다.
아, 얘기해볼게. 나 양보 한잔 해.
꼰대 가자. 오케이.
아, 모르면 가만히 있어 그냥.
쉬폰.
땡!
아니야?
어?
<laughs> 쉬폰 아니야? 에그타르트?
땡!
뭐야? 아몬드가 왜 들어가?
에그 머핀.
땡!
베이글.
땡!
좋아한다고 이거 아몬드 들어가고 이렇게 악 하면 안에 폭 너무 어? 뭐지?
콩나물.
비슷해.
<laughs> 겉바속촉이라.
오케이, 넘어갑시다.
네, 넘어갈게요.
넘어가. 이거는
아!
마카롱.
아! 마카롱!
어? 마카롱에 밀가루가 안 들어가? 아니, 마카롱에 밀가루 들어갑니다. 여러분들 상식적으로 알아주세요.
안 들어가? 아, 전통은 안 들어가.
정통 프랑스래잖아.
좀 많이 어려운 거 주세요.
네.
역사 인물입니다.
오케이.
아, 역사.
아, 역사는 상식이 아니야.
나 그냥 난 딱 나가 일단.
역사는 필수지, 상식이 아니라고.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 라는 명언을 남긴 우리나라 독립운동가는?
아!
안종호.
땡!
안창호.
땡!
안씨가 아니야, 안씨가 아니야.
김구.
땡!
공대장 안중근.
정답!
안중근이었어?
안씨가 아니야, 안씨가 아니야. 해! 둘이 마지막 한 문제로 끝내세요.
아,
야, 마지막 문제입니다. 맞춰주시는 분이 꼴찌 탈출하는 겁니다.
난 1점 있는데?
나도 1점이야.
프랑스어입니다. 이미 보았다는 의미로 처음 가본 곳인데 전에 와본 느낌이 드는 이 현상은?
사자새끼. 데자뷰.
정답!
너를 뭐라고 말하겠냐? 일반 사람들 너를 딱 봤을 때?
제1회 상식 퀴즈 대결에서는 꼴찌를 했지만, 근데 저는 제가 이렇게 모르는 게 많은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만약에 제2회가 된다면 그때는 꼭 1등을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